화이트나이트 만관부. 화이트나이트 들어갈 거고요. 지금 보시면 18레벨 이상 19레벨 가까이 명도를 올렸습니다. 도포하실 때는 타월 드라이된 상태가 좋습니다. 빠른 도포를 위해 타월 드라이된 상태에서 손상이 적은 부분을 위주로 도포해주시면 됩니다. 테스트를 보겠습니다. 걷어서 노란기가 빠지고 살짝 보라 핑크빛이 돌 때 헹궈주시면 제일 좋습니다. 화이트나이트는 베이지부터 백금발 그리고 백모까지 시술이 가능한 염모제입니다. 오늘은 모발 베이스가 19레벨 정도라 산화제 비율을 1:5 정도로 진행을 해봤습니다. 화이트나이트 만관부.